안녕하세요. 신마적 하야시패에 당하다 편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일진이 사납다는 말이 있습니다. 무더웠던 여름이 지나고 옷깃을 여며야 할 정도로 쌀쌀한 찬바람이 불어와 거리엔 인적조차 드물었지만 한편으로는 저물어가는 한 해가 아쉬워 술집마다 사람들로 붐비던 천구백삼십육 년도의 연말, 그날 와이엠씨에이의 운동부 학생패들의 리더 신마적 엄동욱도 지인들과의 술자리로 평소보다 좀 과한 음주로 인해 서둘러 집으로 돌아가던 중 후에 미도파 백화점으로 바뀌는 초지아 백화점 앞에서 와이엠씨에이 후배들을 만남으로써 사나운 일진 속으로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원래 호탕하고 후배들 잘 챙기던 신마적 엄동욱, 더구나 술까지 마셔 기분이 좋았던 그가 이들에게 술 한잔 사주겠다며 메이치초, 지금은 명동인 명치정, 기쿠쓰이란 술집으로 이들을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곳은 전 조선의 일본인 야쿠자 패들이 모여 망년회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연회 장소인 이 층에는 하야시는 물론 자신과 라이벌인 우미가는 와카사키와 혼마치패의 중간 보스급까지 총망라하여 계파를 초월하여 모여 있었습니다. 유도와 가라데, 검도의 고단자들은 물론 말석에는 김동해까지 도열하여 그 위용을 과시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실을 꿈에도 모르는 신마적이 자신의 후배들 십여 명을 데리고 들어온 것이었습니다. 그 넓은 술집 일 층에는 몇 개의 테이블에만 손님이 있을 뿐 야쿠자들의 모임을 눈치챈 손님들은 이곳을 피해 마루비루 해관이나 화정 등 다른 곳으로 가 있었고 이 층 연회에 참석하지 못한 똘마니 주먹들이 또 다른 좌석들을 차지하고 술을 마시고 있을 뿐 대체로 한가한 분위기였습니다. 신마적 엄동욱 일행이 이곳으로 오는 동안 골목길 곳곳에 삼삼오오 혼마치 패들이 모여서 경비를 서고 있었지만 과음한 술 탓인지 이상한 낌새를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들어온 술집에 마담은 물론 지배인조차 보이지 않고 자신들을 응대도 하지 않은 채 분주히 오가는 여급들을 보자 엄동욱이 화가 났습니다. 평소에는 점잖고 과묵한 성격의 그였지만 술에 취한 데다 후배들 앞에서 망신을 당했다고 느낀 탓인지 뒤늦게 다가온 여급 하나를 혼을 내고 있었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큰 탓인지 호란 주먹패들의 시선이 그쪽으로 쏠렸습니다. 어? 저 사람 조선 주먹패 오야봉 아니냐? 몇몇이 엄동욱의 얼굴을 알아보고 수군거렸지만 엄동욱은 이런 사정도 모른 채 여급만을 다그치고 있었습니다. 아니 도대체 손님 접대를 이따위로 해도 되는 거야?
아, 죄송합니다. 오늘 혼마치강의 오야가다께서 모임을 하시는 바람에.
오야봉을 존칭하는 오야가다란 말에 엄동욱이 발끈했습니다. 뭐? 하야시가 와있단 말이야? 그럼 저놈이 와서 인사를 해야 할 것 아냐? 당장 하야시 그놈을 불러와!
여급이 눈물을 훔치는 것과 동시에 호란의 하야시 패들이 몰려왔습니다. 뭐야 이 자식, 여기가 어딘 줄 알고 감히 형님에게 욕이야! 순식간에 주먹을 날려 엄동욱의 안면을 강타했습니다. 순간적으로 얼굴이 돌아갔던 신마적 엄동욱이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이런 쪽발이 자식들! 버럭 소리를 지름과 동시에 벌떡 일어선 엄동욱이 자신을 가격했던 일본인의 옷깃을 잡고 그대로 벽 쪽으로 던져버렸습니다. 그와 동시에 혼맛집회의 주먹들이 엄동욱을 향해 달려들어 정신없이 난타전이 벌어졌습니다. 엄동욱의 주먹에 한 명이 나가 떨어지면 두 명이 달려들었고 두 명을 패면 네 명이 달라들었습니다. 마치 호랑이 한 마리에 달려드는 하이에나 떼처럼 그들의 눈엔 기어이 엄동욱을 잡아보겠다는 광기의 빛이 보였습니다. 그들이 비록 똘마니들이라곤 해도 싸움으로만 다져진 데다 한창 피 끓는 젊음이 있기에 아무리 조선 최고의 주먹이라고 한들 술에 취한 엄동욱으로는 감당하기 벅찼습니다. 물론 운동으로 다져진 힘께나 쓴다는 엄동욱의 후배들이 있었지만 그들은 운동선수였지 싸움꾼은 아니었습니다. 누군가는 유에프씨 선수가 오면 시라소니나 김두한 등은 일 분 컷이다라고 떠들어대지만 싸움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무규칙 경기인 싸움은 상대의 눈을 찔러도 되고 낭심을 차도 좋고 가장 위력 있는 박치기도 허용되었습니다. 이 처절한 싸움 앞에서 이미 기가 꺾인 와이엠씨에이 운동부 학생들은 넋이 빠져있거나 두드려 맞고 바닥에 나뒹굴었습니다. 조선 최고의 싸움꾼이라는 엄동욱 혼자 제 아무리 이리 치고 저리 치고 하며 고군분투했지만 아귀처럼 달려든 혼맛집회들의 집중 공격을 감당하지 못하고 그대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엄동욱은 얼굴 가득 피를 흘리며 몸을 웅크린 채 하염없이 쏟아지는 주먹과 발길질을 온몸으로 받아내고 있었습니다. 학생패들 중에 겁에 질린 몇몇이 도망쳤을 뿐 나머지는 감히 나서지도 못한 채 엄동욱이 맞는 것을 주저앉아 그냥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슨 짓이야? 당장 그만두지 못해? 이 층에서 혼맛집회의 부두목 다무라와 그의 신복 유도 오단의 기무라가 아래층의 소란스러움에 내려오다가 이 광경을 보며 소리침으로써 하이에나 떼 같은 그들의 매질이 멈췄습니다. 종로패 오야붕이라고 하는데 하야시 형님의 욕을 하기에 저희가 참지 못하고 혼을 내주었습니다. 조선 최고 주먹을 잡았다는 자부심에 일 층의 주먹들이 의기양양하게 대답했습니다. 그 사이 자신에게 쏟아지던 주먹과 발길질의 세례가 멈추자 엄동욱이 비틀비틀 일어섰습니다. 이 비겁한 새끼들, 갑자기 기습을 하다니 내 반드시 복수해주겠다. 휘청거리며 쓰러질 듯 후배들과 엄동욱이 술집을 나가버리고 부두목 다무라가 하야시에게 상황을 설명하러 다시 이 층으로 올라간 얼마 후 상황이 수습되는 듯한 순간 술집 기쿠스의 문이 부서질 듯 열리고 두 명의 거구가 들이닥쳤습니다. 야, 이 쪽발의 새끼들아! 내가 바로 긴똑강이다! 벼락같은 고함소리와 함께 김두한과 망치가 들이닥쳐 혼마치 똘마니들을 패기 시작했습니다. 신마적 엄동욱이 떠나간 뒤 쳐들어온 김두한과 망치, 과연 이들의 대결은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 하편을 기대해 주십시오. 신마적 하야시패 당하다 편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